안녕하세요. 사명복싱 통합센터 관장 노사명입니다. 이번 훈련은 내 잽을 상대가 거칠게 카운터 치며 들어오는 상황을 가정한 기술 반복 훈련입니다. 잽을 던졌을 때 상대가 카운터 치며 접근전을 만들기 위해 강하게 들어오는 상황은 인파이터가 긴 리치를 가진 복서를 상대할 때 자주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훈련의 핵심은 위와 같은 상대를 제압하기 위한 카운터 훈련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잽을 던진 후 상대의 접근을 유인합니다. 상대가 나오게 되면 백 스텝 그리고 스트레이트 카운터 하나, 상대가 한 번 더 치고 들어올 때 다시 한번 백 스텝 후 스트레이트 카운터. 마지막에는 더 이상 뒤로 빠지지 않습니다. 계속 뒤로 빠지면 실전에서는 결국 링 사이드나 코너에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백 스텝이 아니라 좌측 스텝으로 각도를 바꾸고 상대의 정면을 벗어나 오른손 스트레이트를 가격한 후 다시 빠져나갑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복싱은 링이라는 공간을 쓰는 스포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카운터 훈련 사이사이에는 잽을 낸 직후 바로 원투 공격을 성공시키는 동작도 함께 반복합니다. 상대가 잽 이후 카운터를 의식하는 순간 그 틈을 이용해 선제 원투 공격으로 주도권을 다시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 훈련은 단순히 맞지 않기 위한 움직임이 아니라 공격의 흐름을 끊고 다시 내가 주도권을 가져오는 연습입니다.
Letter snaps, fist talk, language universal, sweat drips, clock ticks, the ring feels eternal. Heavy bag swinging like a pendulum of war, floorboards creak, echoes deep. Hunger to the core, steel chains rattling. The rhythm of the grind echoes off the walls in sync with the mind. Every punch a sermon, every jab a prayer, 사명복싱, no mercy, we don't care. Throw the hook, duck the jab, step in closer. 사명복싱 warriors, the fight ain't over. Hands up, chin down, hard in the zone.